이 시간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물 드리실 때에 다윗교구 이정은 집사님의 간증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다윗교구 이정은 집사입니다. 저는 오늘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한없는 주님의 은혜와 반석과도 같은 믿음을 누리게 하신 좋으신 주님을 간증하려고 합니다. 언제부터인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무언가 부족함을 느끼고 있던 저에게 교구장님께서는 담임 목사님께서 2010년도에 말씀하셨던 창세기 말씀 공부를 권면하셨습니다. 그런데 혼자 말씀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닌 그 말씀을 듣고 정리해보고 할 수 있으면 요약까지 해서 교구 전체 카톡방에 올려보라고 하셨습니다. 처음 그 말씀을 듣고서는 어려울 것 같고 걱정스러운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제 안에서는 할 수 있을까? 나같이 말씀도 부족한 사람이 그것도 요약까지 해야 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어? 참 망설여지며 결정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 안에서 내가 부족하니 채워주시려 한다고 하는, 그러니 기도하며 순종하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교구장님께서 그 누구보다도 지역장님에게 주시는 은혜가 가장 크다고 기쁨으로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라고 다시 한번 강력히 끌어주셨습니다. 성령님의 음성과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바라보며 창세기 말씀을 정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3번 정도 말씀을 반복해서 듣고 그 내용을 요약하여 교구 전체 카톡방에 올렸습니다. 사실 그동안 제가 말씀을 대해왔던 태도는 얼마만큼 성경을 읽었다는 분량에 또한 통독을 몇 번 했다는 것에만 만족하며 읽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말씀 안으로 깊이 들어가 집중해서 듣고 한 번 들어 안 들리면 다시 듣고 그래도 모르겠으면 곱씹어서 또 들으니 점점 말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 기쁨과 충만한 느낌들이 제 안에 채워졌습니다. 저를 충만히 채울 뿐 아니라 그것이 넘쳐서 그 요약된 설교 말들을 읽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전달되기라도 한 듯 교구 식구분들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고 있다고 요약해서 올린 글들이 도움이 된다며 저에게 격려를 보내주셨고 오히려 그런 말씀들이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더 큰 은혜와 기쁨이 되었습니다. 제가 주로 듣고 요약했던 설교 말씀은 창세기의 말씀들이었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항상 기다려주시고 회복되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심을 알게 하셨고 또한 교회 안에서 하나 되며 주님의 형상과 주권을 회복해야 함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과정들 속에서 제 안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겼습니다. 주일 예배 말씀을 비롯하여 모든 예배의 말씀들이 이전보다도 더욱 귀에 쏙쏙 들어오고 그 말씀을 듣는 시간들이 마치 달콤한 사탕을 먹는 듯이 행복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제 안에 말씀의 은혜로 영이 충만해짐을 느끼며 성령을 사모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요즘 가장 저의 마음을 잘 표현한 찬양입니다. 늘 이 찬양이 제 입가에서 맴돌고 마음의 평안을 누립니다. 이번에 창세기 말씀들을 집중하여 듣고 정리해보는 과정 중에서 가장 은혜 받았던 것은 야곱에 대한 말씀 중에 세겜과 베델이라는 두 장소에 대한 것이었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나의 것을 위해 세겜에서 집을 짓고 있는 인생이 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의 집을 짓는 베델로 올라가는 삶 전체가 되기를 더욱 소망하며 바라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창세기 말씀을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은 로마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 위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 로마서에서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나의 반석이며 완전하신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저에게 생명의 말씀을 통해 참된 복과 평안함을 누리게 해주신 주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